월식에 감춰진 음영을 발견하기 위한 수식들. 5점 만점에 3.95점. 영화 티처스 라운지는 학교라는 오래된 시스템 안에서 현실과 신념 사이를 갈팡질팡하는 초임 교사의 모습을 담은 영화입니다. 저는 티처스 라운지를 보면서 4개의 영화가 생각났는데요. 전반적인 이야기는 최근에 개봉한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의 괴물을 선생의 입장으로 좀 더 확장해서 그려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누군가의 무고로 인해 개인의 인생이 파탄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마스 미켈센의 더 헌트가 생각나기도 했습니다. 또한 카를라와 오스카의 관계, 특히 마지막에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 있음에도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큰 벽이 있는 것 같은 모습은 다르덴 형제의 소년 아메드가 생각나기도 했습니다. 학부모와 학생, 교직원들과 교사 카를라 간의 관계는 작년에 재미있게 본 루마니아 영화인 배드럭 뱅잉이 떠오를 정도로 현실보다 더 치열한 서스펜스 영화라는 느낌을 받게 되었고요. 저는 이 영화가 담고 있는 이야기가 무엇일까에 초점을 맞춰서 좀 생각을 다시 해보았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관객분들은 무너지는 교권 또는 학교라는 오래된 시스템 속에서는 모두가 피해자라는 그런 표면적인 이야기에 집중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저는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이 그런 표면적인 이야기보다는 좀 더 깊숙한 지점에 있는 이야기를 들여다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영화에서는 크게 두 가지 수학적, 물리적 발견이 언급됩니다. 하나는 맨 첫 장면인 무한소수인 0.9와 정수인 1이 같은지를 증명하는 것인데요. 외형은 달라 보여도 수학적으로는 사실상 같다는 것을 이제 알기 위해서는 이제 수학적 공식을 이용해서 그 두 개의 값 사이의 값이 같다는 것을 이제 증명해야 된다는 그런 사실. 또 다른 하나는 월식이 발생하는 물리적 이유를 알게 된 뒤로 인간이 만들어낸 신이라는 존재에게서 비로소 자유로워졌다는 사실. 이런 증명할 수 없는 추측만 가지고는 결코 더 나은 사실에 다가갈 수 없다는 예시를 영화 속에서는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타인과의 충분한 소통 없이 내가 본 것만 가지고 상대를 추측하고 단정하고 확정지었을 때 비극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이야기를 학교라는 공간과 그 시스템에 속해 있는 다양한 인물들 간의 관계를 통해 좀 그런 이야기를 잘 담아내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영화이고요. 나의 시선에 닿지 않는 음영을 밝혀내려면 내가 바라본 시선이 맞다는 것을 타인과 충분한 소통을 통해 증명해야 한다는 이야기로 절기는 읽혔습니다. 여담으로 위에 언급해드린 영화들을 포함해서 전 세계 많은 국가, 많은 감독님들이 학교라는 공간을 통해 사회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서 교권 추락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좀 전 세계적으로 심각한 주제라고 느끼게 되었고요. Leonie Benesch 배우의 열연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영화 속 이야기가 순수하게 관객들에게 다가가지 않았나, 전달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합니다. 소통에 대한 더 깊은 고찰을 하게 만든 영화가 필요하시다면 티처스 라운지 꼭 만나보시길 추천드립니다.